안녕하세요. 대산포도농원입니다. 오늘은 저녁 늦은 시간에 촬영을 하게 됐네요. 제가 십이월 달부터 직장을 좀 다니고 있어요. 저도 엔지니어 출신이라 겨울철에 놀지 않습니다. 오늘 할 일은 포도나무에 아상 처리를 해야 돼요. 아상 처리는 포도나무 눈 위에 에, 상처를 내주는 건데요. 눈 위에 이런 가위를 이용해서 상처를 내주게, 내주게 됩니다. 상처를, 상처를 내주는 이유는 이 눈에 발아, 발아가 잘 되도록 해주는 거예요. 눈에, 이 포도나무에는 눈을 못 트게 하는 성분이 있고요. 그리고 눈을 또 잘 트게 하는 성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가지가 이렇게 두껍잖아요. 두꺼운 나무들은 눈이 잘 안 터요. 왜 그러냐면은 이쪽 끝에 부분에서부터 거꾸로 내려오는 화학물질이 있어요. 이 나무 자체에. 나무 자체에 화학물질이 있는데 그것들이 못 가게끔 한번 가위로 눈 위에 약 한 일 센티미터 정도를 이렇게 돌려서, 보이나요? 음. 상처를 내주는 거예요. 상처를 내주게 되면은 물이 지하부에서부터 끌어올려서 지나가면서 여기서 정체를 하게 되죠. 상처를 냈기 때문에 정체를 하면서 여기에서 물이 뚝뚝 떨어져요. 그래서 발아가 빨리 되도록, 도-, 잘 되도록 도와주는 거고요. 반대로 아까 말씀드렸죠. 거꾸로 이쪽 끝에서부터는 눈을 또 못 트게 하는 화학물질이 있다 그랬죠. 그것을 여기에서 한번 멈춰서 이쪽을 통과하지 않고 이 뒤쪽으로 내려가게끔 하기 위해서 이 작업을 해줍니다. 어, 원래는 작년에는 한 이월 제가 한 이십삼 일 경에 아상 처리를 했어요. 근데 올해는 날씨가 이렇게 춥다 보니까 제가 조금 미뤘더니, 어, 아상 처리 시기가 조금 늦은 것 같아요. 작년 대비해서 올해 기온은, 지금 현재 기온은 낮은데, 어, 앞으로 삼월 달에 기온이 갑자기 올라갈 것 같아서 지금 늦은 시간이지만은 아상 처리를 하려고 합니다. 어젯밤에 이쪽 저쪽 보이는 쪽으로 해서 한 일곱 줄 정도는 어제 밤 열한 시까지 해서 했어요. 그리고 오늘은 이쪽에 거 나머지 거 다 마무리를 짓고 내일은 물을 줄까 합니다. 이제 첫물을 주는 거예요. 근데 첫물 줄 때는 내일 또 다 제가 다시 영상은 찍겠지만은요, 요 스프링클러 그때 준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스프링클러를 이렇게 밑으로 내려놓고 주는 게 아니고 얘를 내일은, 어, 이렇게 올려서 올려서 이렇게 감아서 올려 가지고 나무까지, 포도나무까지 흠뻑 젖게끔 물을 줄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 나무, 포도나무에 달려있는 먼지도 좀 씻겨져 내려갈 거고요. 그리고 어, 작년에 여기 밭에 흰가루가 살짝 왔었어요. 흰가루 병이죠, 병. 근데 병 그것들은 물을 맞으면은 잘 씻겨져 내려갑니다. 그래서 물을 이런 식으로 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주면은 포도나무에도 물이 맞고 바닥에도 흠뻑 젖겠죠. 내일 물 주면서 다시 한번 영상 돌-, 올리, 올리겠습니다. 늦은 시간 감사합니다.